안녕하세요. 이집어때 노성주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고산동에 위치한 이 층 집이라고 말해도 손색이 없는 학군과 인프라까지 모두 완벽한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오천으로 책정되어져 있고 실입주금은 일억 원이 필요합니다. 면적은 다락을 포함해서 실사용 공간 오십이 평을 사용하게 되고요. 루프탑 테라스 십 평이 주어지게 됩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지만 주변으로 이십육 년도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개교 예정이므로 학부모님들께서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현장입니다. 그리고 지하철역으로는 경기 광주역이 오 킬로미터 안에 위치하고 있고 향후에 경강선 연장 가능한 호재도 있으니 교통 또한 걱정이 없습니다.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칸 되어져 있고요. 전신경 들어가서 있어서 스타일 체크하고 나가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요. 왼쪽으로는 방과 그리고 욕실, 그리고 가운데는 계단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나오게 됩니다. 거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연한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되어져 있고요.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아트 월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티비 인치는 뭐 큰 인치 티비까지는 무난하실 것 같고요. 소파 자리를 살펴보게 되면 소파는 사 인용에서 기역자로 놓으시게 되면 육 인용까지는 배치가 가능하실 걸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옵션가에 포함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자, 그리고 테라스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이 집은 총 세 개의 테라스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테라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테라스 공간입니다. 공간이 폭은 넓진 않지만 길이가 좀 긴 편이라서 식물 같은 거 키우시거나 대형견 키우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숲속뷰 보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초등학교가 바로 앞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 살펴봤고요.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주방 공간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선은 기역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는 밑쪽으로 legroom이 확보되어져 있기 때문에 의자만 놓고 바로 식탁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환기창 시원하게 잘 나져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과 수전, 그리고 삼 구 인덕션 이렇게 배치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레인지 자리와 밥솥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삼 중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가에 포함되어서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되어져 있는데요. 다용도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용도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콘센트 놔져 있어서요. 음, 이쪽으로는 추가적으로 냉장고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워시타워 세탁기도 이쪽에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비안 일 등급 보일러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반창으로 시원하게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나가서 나머지 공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요, 복도가 쭉 나오게 되는데요. 방 세 칸과 그리고 공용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마스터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스터룸 공간인데요. 위쪽에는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이 쭉 펼쳐진 구조라서 침대 놓으시고 뒤쪽으로는 추가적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부부 욕실 사용하시기 전에 파우더룸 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보면요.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골드 포인트 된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수건 수납장까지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스터존 공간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앞쪽에 있는 첫 번째 서브룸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서브룸 공간인데요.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 구조는 아니고 약간 사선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사 인 가족이 거주하시게 되면은 에어컨이 설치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서브룸 공간 살펴봤고요. 이번에 두 번째 서브룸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서브룸 공간인데요. 침대 배치하시고 그리고 옷장 그리고 책상까지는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하신 공간입니다. 반창 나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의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공용 욕실 한번 살펴보면요. 일체형 비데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거울 수납장 되어져 있고 샤워 가능하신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의 모든 공간은 살펴봤고요. 저는 계단실 이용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공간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영상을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은 다른 집을 찍고 있는 거라고 착각하실 정도로 소재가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 들어갔고요. 벽면과 천장은 모두 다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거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 집은 이 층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가 아니라 그냥 이 층 집입니다. 데드 스페이스가 아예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 자체가 다 넓게 나왔습니다. 티비 자리든 소파 자리든 자유롭게 배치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 공간을 살펴볼 텐데요.
이 공간이 이제 이 층의 욕실 공간인데요. 누가 복층 욕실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큰 넓이와 높이를 자랑합니다. 샤워기 준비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그리고 수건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테라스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이 집의 두 번째 테라스 공간입니다. 공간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뭐 활용도는 그다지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테라스가 하나 더 남아 있기 때문에요. 나머지 테라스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재밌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칸막이가 되어 있는 공간이 두 군데가 나와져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계시다면요, 공부방으로 사용해 보시면 독서실 느낌이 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테라스 공간이 하나 더 준비되어져 있고요. 복층에는 방이 하나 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요, 완벽한 방으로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보일러 따로 독립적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콘센트도 군데군데 잘 놔져 있습니다. 대신에 고가 이쪽으로 가면서 좀 낮아지는데요. 요 정도만 숙이시면 안쪽에 있는 이렇게 수납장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의 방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집의 마지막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 뷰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시원한 뷰를 감상하실 수 있고요. 난간이 이렇게 높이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sunroom 같은 거 설치하셔서 공간 활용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아래로 내려가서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러 나와봤습니다. 주차 라인은 세대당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하게 라인이 되어져 있고요. 도로 폭이 넓기 때문에 회차도 여유롭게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주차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모든 공간 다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고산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거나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